종합소득세 좀 준비하는 절차에 따라서 세금이 엄청 크게 차이가 날 수도 있나요?
당연히 차이가 크게 나죠. 종합소득세는 1년에 한 번씩 저희가 5월 성실신고 대상자들은 6월에 신고를 하는데요. 내가 결국은 이제 공제받을 수 있는 많은 항목들을 잘만 챙기신다 그러면 세금이 줄어드는데, 비용이나 이 공제 부분을 못 챙기면 그게 다 내 수익으로 잡히니까 세금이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높게 나오죠. 네, 안녕하세요. 12년간 100개 기업의 절세 솔루션을 통해서 600억 이상의 세금 절감을 도와드린 정엘기업연구소 정선희 소장입니다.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 곧 다가옵니다. 많은 사업자들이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요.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이 종합소득세를 최소한으로 절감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종합소득세를 줄이기 위한 첫 번째 절차는 무엇인가요?
5월 초가 되면은 이제 안내문이 나옵니다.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될 분들은, 종합소득세는 사업자마다 이제 좀 다른데요. 단순 기장을 하실 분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복식장부라 그러죠. 복식부기 의무자가 있습니다. 복식부기 의무자는 말 그대로 이 장부를, 수입과 지출을 장부상으로 다 써야 돼요. 단순인 경우에는 장부가 없어도 돼요. 신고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장부를 써야 되는 사업자가 안 썼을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세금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낼 수 있으니까 복식부기 의무자는 반드시 복식부기로 해야 되는데, 이게 일반인이 작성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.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은 복식부기 의무자 같은 경우는 세무 대리인에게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렇게 하는 게 좀 정확하고 실수를 좀 줄일 수 있겠죠. 그리고 경비율도 또 다릅니다. 단순 경비율, 기준 경비율. 그래서 안내문을 받으시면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이것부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대부분은 받고 나서 하기보다는 미리 전년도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게 좋겠죠. 보통은 이제 기장을 맡기면 기장을 맡으신 세무사님이 종합소득세 신고도 같이 해주시고요. 또 기장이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안 맡기시는 경우도 있으세요. 그렇더라도 이 종소세 신고는 반드시 세무사님을 통해서 하시는 게 안전하죠.
그럼 기장을 맡기지 않고 종합소득세만 의뢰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될까요?
일단 이제 세무 대리인을 지정을 하신 다음에 그 세무 대리인이 저희한테 서류를 다 요청을 하시죠. 그리고 그 요청한 서류를 갖고서 세무사님이 장부를 만들어서 세금을 이제 신고를 대행을 해주세요. 그래서 세무사님한테 본인의 그 필요 정보를 정확하게 드려야 되고, 아무리 세무사님이 해주셔도 이제 주는 사람이 정보를 정확하게 주지 않으면 세무사님은 받은 대로만 하시기 때문에 자료를 적게 주면은 당연히 세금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
그러면은 이 자료, 중요한 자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자, 일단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세무사님께 꼭 드려야 되는 서류들이 부가세 신고 확증서, 면세사업자 현황 신고서, 그리고 사업소득 원천징수 영수증, 이런 서류들을 종합소득세 의뢰를 맡기신 세무사님한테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. 종합소득세는 말 그대로 내가 1년간 벌어들인 총 수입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증빙할 수 있는 게 앞서 말씀드린 서류들입니다. 그래서 나의 소득 금액을 확정짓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죠. 대표님들 중에서는 사업소득도 있고 근로소득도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러면 연말정산한 서류도 같이 제출을 종합소득 신고할 때 해주셔야 되고요. 특히 기부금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빠짐없이 제출을 해주셔야 그만큼 이제 공제가 되니까 세금이 줄어들겠죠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는 이 경비와 이런 비용을 얼마만큼 내가 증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. 기장을 맡기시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매월 우리가 인건비 신고를 하는데, 그렇지 않고 종합소득세만 의뢰를 하시는 경우는 이 부분도 세무사님한테 함께 제출을 해주셔야겠죠. 그래서 인건비 부분, 그리고 기부금, 이런 모든 내가 1년간 지출했던 거, 하다못해 우리 경조사비 이런 것들도 청첩장 이런 게 요새는 거의 없잖아요. 그러면 다 캡처해 놓으셨다가 함께 제출을 해주셔야지 비용으로 인정이 됩니다.
대표님, 이런 것들 외에도 좀 종합소득세를 줄이는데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?
종합소득세에서 첫 번째는 이제 비용을 정확하게 빠짐없이 제출한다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공제로 넘어간다면, 공제에서 가장 큰 것은 이제 인적공제입니다. 즉 내가 부양하고 있는 가족에 대한 공제, 이 부분이 금액이 가장 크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생활을 같이 하는 가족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데, 함께 거주를 하고 있지 않은 부모님, 이 경우에도 경제적으로 같이 대표님이 생활비를 주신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또 어르신들은 기본 공제에다가 또 추가 공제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부모님이 계시다고 하면은 가능하면 소득이 높으신 분이 실제로도 경제적 부양을 하기 때문에 인적 공제를 활용하시게 된다면 상당 부분 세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
이 경우에 이제 부모님이 다른 소득이 없으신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부모님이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공제의 대상이 되지 않으시죠. 공제를 할 때는 그게 확인이 안 되거든요. 그랬다가 한 2, 3년 후에 소득이 있었다는 게 체크가 되면 공제 받았던 것을 다시 환수해서 세금을 내야 합니다. 많이들 쓰고 계신 차량, 또 대출이자 이런 것도 다 공제가 들어가는데, 아마 좀 금액이 큰 거는 좀 차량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리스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공제 금액에 해당이 되니까요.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특히 경조사비를 많이 누락을 하세요. 현금으로 내다 보니까 이거는 증빙이 없으면 인정을 못 받거든요.
그래서 항상 저희가 청첩장을 받더라도 뭐 요새는 온라인 청첩장을 항상 캡처하는 습관, 이런 거를 해 놓으신다면 공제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.
그 외에 뭐 통신요금이나 간이영수증 같은 부분도 공제가 다 될까요?
당연히 이제 사업상 사용한 전화는 공제가 가능하고요. 소소하게 나가는 것 중에서 뭐 퀵서비스라든지 우리 뭐 발렛 주차 이런 거는 조그만 그 영수증을 현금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누락하시는데 이것도 모이면 꽤 큰 금액이니까 이런 영수증은 별도로 좀 모아 놓으셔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함께 제출을 하셔야지 세금을 적게 낼 수 있습니다.
사실 대부분의 거의 뭐 경비나 사용되는 금액이 비용공제로 할 수 있는 거네요.
그럼요. 우리가 이제 사업에 활용한 그런 경비들은 다 비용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단지 내가 이것을 증빙할 서류를 갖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공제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런 증빙 서류를 잘 챙기는 게 중요하겠죠. 자, 오늘 종합소득세 절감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첫 번째는 나의 그 신고 유형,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동안 모아놓은 비용들 잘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할 거는 뭐 인적공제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마지막에 선택을 하시는 건데 빠짐없이 하시면 세금을 좀 절감할 수가 있고요. 이 일이 사실은 좀 간단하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 전문가인 세무사님들에게 맡기시는 게 편하게 진행이 가능할까 싶습니다.
대표님도 맡기시면 잘 진행해 주시나요?
<laughs> 저도 이런 종합소득세 신고는 저의 기장 업무를 담당하시는 세무사님께 의뢰를 하고 있고요. 단지 제가 해보니까 세무사님이 잘 해주시지만 제 비용을 다 모르시거든요. 그래서 실제 세금을 줄이는 건 세무사님이 아니라 본인이 얼마나 비용을 잘 챙기냐예요. 세무사님은 그거를 정확하게 신고를 하는 역할을 해주시는 거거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세무사님이니까 당연히 내 세금을 줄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착각들을 많이 하세요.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하나 비용을 잘 챙기는 것만이 내 세금을 줄일 수 있다. 그것을 정확하게 신고를 대행해 주시는 분이 우리 세무사님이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